조금 전까지만 해도 손자가 얼마나 시끄럽게 그냥 울고 불고 그냥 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지금은 고요한 시간이 됐네요. 떠나갔으니까. 참 있지, 이 세상은 아주 시끄러웠다가도 또 고요해지는 그 순간이 그냥 쉽게 짧게 오는 것 같아요. 엄마가 스시를 좋아한다고 아들이 이렇게 스시를 사갖고 왔는데 손자가 어떻게나 시끄럽게 떠들 우는 바람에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다 떠나가고 난 뒤에 이렇게 한 잔 먹습니다. 자식을 키울 때는 다 힘들게 키우지만 또 그 자식이 성장하면서 정말 좋은 생각만 갖는 게 아니라 부모에 대한 불편한 마음, 또 화나는 이런 마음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은 자녀들이 굉장히 이렇게 상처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는 그 시대가 너무 급하게 바뀌니까 거기, 거기에 부모들이 적응해 살아가면서 자녀들에게 그거를 있지 잘 알려줄 수가 없어요. 그 아이들은 부모의 마음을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막 우는 이제 손자를 보면서 애야 말로 해, 울지 말고 말로 해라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애가 말을 할 줄 압니까? 못하잖아요. 부모는 그 아이가 울 때 부모가 판단을 해요. 얘가 왜 울지? 아마 저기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하는가 보다. 아니면 또 배가 고픈가 보다. 또 어디가 아픈가? 뭐 이러면서 부모가 판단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서 결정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자식들은 그걸 이제 자기의 의견을 부모가 충분히 알고 그렇게 해줬을 때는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죠. 나는 담백한 스시를 더 좋아하는데 우리 아이는 이런 이제 뭐 연어 스시 이런 걸 더 좋아하니까 그냥 스시 엄마가 먹으니까 그냥 지금 입맛에 맞게 이렇게 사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맛있네요.
이렇듯 이제 서로가 음, 마음을 정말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많아지는 건 사실이죠. 성장하고 나서 아이들이 정말 부모의 마음과 어, 자식의 마음이 서로 소통이 안 됐어도 나름 세상을 극복하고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면은 나중에 결과가 있으면은 서로가 옛날을 생각하면서 서로 대화도 해보고 우리는 그랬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지 못하고 부모가 자기 부모의 입장에서 자기의 갈 길을 제대로 못 가고 또 자식은 자식대로 부모의 그것 때문에 힘이 들어서 인생이 고통스러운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면은 이제 부모 자식 간이지만 그 오히려 남보다도 못한 그런 관계가 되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현실 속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광범위한 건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가끔은 제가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상담도 하고 또 부부관계랄지 또 자녀관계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사실 나와 이제 그 자녀와의 관계 이런 걸 이제 생각해 보면서 음, 이 세상이, 이 대한민국이 왜 이런 현실이 되었을까, 또 세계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런 걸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시대에 정말 부모하고 자식 간에 온전하게 마음이 소통된 그런 부모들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다 알고 보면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부모가 길을 얼마나 제시를 해주고 또 자신이 얼마나 바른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자녀의 길도 현실적으로 굉장히 밝아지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 사는 삶 속에서 내가 하루하루를 생활하면서 기쁜 그런 시간이 됐으면 감사하고 그 인생을 그렇게 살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이런 세계의 사람들이 다 평등한 것만은 아니어서 우리 눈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북한에서 태어나서 너무 불, 불쌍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아프리카 이런 데서 살아가면서 정말 이렇게 처절한 고통 속에서 음, 또 힘들어하고, 또 어떤 사람은 미국이나 유럽 이런 뭐 스위스나 이런 데서 정말 해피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 세상이 과연 평등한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세계의 어떤 곳에서는 음, 피비린내 나는 그런 전쟁이 있는 곳이 있고, 이렇게 평온하게 좀 아름다운 그런 이제 정원에서 어, 스시를 먹으면서 기쁨을 누리고 평안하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억울한 일을 당해서 막 분통나는 그런 억울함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치열한 분쟁 속에서 서로 이제 법정 공, 공방을 하면서 싸우고 또 억울함을 호소하고, 그런 속에 인간의 재판관이 또 재판을 하는 곳이 있고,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할 것인지, 또 이런 모든 원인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가끔은 생각해 보는 그런 의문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의문의 마음이 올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하루를 그 순간을 지내시나요? 음? 음, 제가 이제 아까 그 우리 아들은 저기서 애초를 하고 있고, 제가 그 아들의 아들, 그러니까 저한테는 <laughs> 우리 아들의 아들, 저한테는 이제 손자가 되는 이 아들을, 아들의 아들을 제가 이제 돌봐주고 있었는데, 애가 있잖아요. 저 애초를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정도 하고 있는 그 시간 내내 계속 우는 거예요. 이제 할머니를 어쩌다 보니까 이제 낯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냥 얘를 돌보는데 계속 우니까 마음, 마음을 어떻게 달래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 잔디밭 이, 이 곳에, 이곳에 모포를 깔아놓고 거기서 이제 애를 그냥 이제 쳐다만 보고 있는데, 쳐다봤다가 또 안았다가 그랬더니 손을 붙들, 붙들고 일어섰다가 누웠다가 또 힘들면 엎드려서 울다가 이러면서 엎드려 잠이 들었다가 이러면서 한 시간을 지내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들은 저 멀리서 애초기를 돌리니까 음, 그 이 예초기 소리 때문에 아이의 우는 소리를 못 듣잖아요. 여기서 할머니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그 동작만 볼 텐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에. 아, 저 애는 자기 아들이 그냥 할머니랑 편안하게 지금 놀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겠구나. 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응?
참 바로 앞에서 자기 자식이 지금 울고 있어도 모를 수 있겠구나. 인생이란 그런 거 아니겠어요? 늘 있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인데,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이해, 이야기들과 이해하지 못할 이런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그 의문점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 이런 문제들은 그 원리에서 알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힘들어하고 불편해하고 이렇게 현상적인 것만 가지고 힘들어하지 진짜 진리가 뭔지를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살면서 고통스러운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이제 불자들은 인생의 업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그 해탈의 경지를 가고 또 세상에서 또 덕을 쌓아가고 이런 거를 해야지 인생이 정말 그 다음 세대에서는, 다음에 내가 태어날 때는 이제 인간으로 태어나는 날지 뭘로 태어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자기가 덕을 쌓지, 쌓는 삶을 살잖아요. 그런데 음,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음, 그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내 마음에 그냥 단순하게 생각나는 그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죄된 우리 인생들이 죄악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어, 이제 사람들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데려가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셨다라는 것이 성경에 쓰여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에 그 얘기가 쓰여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지고 어떤 사람은 안 믿어지는지, 이거는 하나님 소관이기도 하고 또 자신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자기가 그 길을 가는 그런 여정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것이 참 불평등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이제 이렇게 그 인생을 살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 믿어지고 어떤 사람은 안 믿어지냐, 그것까지도 우리는 선택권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어가면서 그 순간순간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생각해보면, 아, 이것이 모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구나, 이것이 깨달아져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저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 또 아프리카 이런 데서 정말 빈, 빈곤한 그런 곳에 살면서 처절하게 인생에 정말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과 그 인생을 굉장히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환경 속에 태어난 사람, 이런 사람들의 그 차이는 뭐냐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성경에 답이 있다라는 거죠. 성경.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여기 가만히 앉아서 이제 아이는 떠나고 아이는 막 울다가 이제 떠나고 이제 아들이 굉장히 미안해 하면서 애를 이제 데리고 갔어요. 근데 이제 홀로 이제 아이가 이제 아들이 사다 준 스시를 한 점씩 먹어가면서 제가 이제 생각이 든 거예요. 아, 그래도 내 인생이 그렇게 정말 서글픈 인생만은 아닌데 왜 인간들은 자기의 정말 좋은 것만, 매일 좋은 것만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음, 내가 이제 그냥 어, 허접한 가운데 그냥 이제 슬픈 이런 마음, 애로운 마음이 들 때 그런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생각해봤어요. 그래서 아, 내 인생에 이게 이렇게 이런 시간이 온 것은 우리 조상들의 삶에 어떠한 있지 결과도 있다. 그리고 그 결과 속에서 내가 태어났지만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내게 축복을 주신 그런 부분이 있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어, 내가 얼마나 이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는지, 음, 그런 것들이 지금 나의 인생에 지금 이 시간을 결정하게 하는 것 같고, 또 내가 이 여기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이 주어진 것은 우리의 부모님, 나의 부모님, 이전의 부모님, 이런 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지만은 정직하고 바르게 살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지 않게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런 인생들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게 맞냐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예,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백, 백성인 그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예, 내가 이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너의 죄악이 너의 죄악이 삼, 사 대까지 저주로 이어질 것이고, 그리고 너의 축복이 천 대까지 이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예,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영혼, 그 영의, 예, 영을 이제 세상 사람을 양심이라 그러죠. 근데 그 양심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의 자손들은 어, 행복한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천대까지 보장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믿고 살아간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그래서 그 복음이 결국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혈육, 육신의 혈육으로 이 땅에 태어나도록 그렇게 하신 결과를 가져왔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이후에 그 영원히 구원 얻는 그런 길을 있지 축복을 받은 것은 우리 이방인들이 축복을 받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지 않고 아무렇게나 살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이 대한민국은 굉장히 황폐한 그런 나라가 돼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음, 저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난 이후 칠십 년 이제 세월이 이렇게 지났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각성을 해야 돼요. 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했던 이승만 대통령, 이분이 초대 대통령이 이 나라의 헌법을 자유민주주의 헌법으로 만들어서 오늘날까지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세상의 기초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잘 살았는데 저 북한의 절반인 그 북한에 살고 있는 불쌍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있지 정말 처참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우리가 빨리 자유통일을 해서 그들을 구원해야, 구출을 하는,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함께 부흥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자유통일이 일어나, 통일이 일어나면은 우리의 재물, 좋은 것들을, 이런 것들을 그들에게 나눠줘야 된다. 그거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통일을 원하지 않고 이렇게 고통당하는 그런 사람을 외면하고 이렇게 살았던, 어, 무엇보다도 기독교인들이 정말 기독교인답지 않게 살았기 때문에 이런 세상이 이제 점차 막 이제 나라가 적화가 되려고 하고 공산화 되려고 하는 이런 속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정말 자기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이후에 우리의 자손들에게는 어떤 시간이 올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볼 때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우리 아들이 이제 손자를 이렇게 데리고 왔다가 돌아갔는데, 우리 손자가 사는 세상은 어떨 것인가. 그 아이가 오늘 이제 한 시간 동안을 막 있지 울면서 있지 울다 갔는데, 울며 돌아간 이제 그 아이를 보면서 저 아이의 앞날이 얼마나 눈물을 뿌려야 하는 그런 인생이 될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좀 슬퍼지고, 아직은 이제 그런 세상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소망해 봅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정말 더 이상 이곳에서 인간의 마음이 황폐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 이전에 올 그런 이제 환난과 아픔의 그 시기를 우리가 쉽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여기 앉아서 이제 우리 아들이 사다 준 스시를 먹으면서 제가 이제 생각이 나서 음 이렇게 한번 우리 이 내 마음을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음, 저 새들은 참 행복한 마음으로 좀 날아다니고, 쟤네들은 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있지, 살아있을 때는 저렇게 행복할 수가 있고, 또 여기 있는 풀들도 꽃들도 다 있지, 얘네들은 어, 자기 자리에서 몸을 움직일 수도 없지만 욕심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생명을 유지하다가 살다 가고, 그러네 인간들은 하나님이 앞에 정말 욕심이, 세상 말로 그러지, 욕심이 배 밖으로 나와서 내가 가진 것 이상의 것을 더 가지려고 애쓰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은 좋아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것을 뺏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더 행복하게 살려고, 더 있지 많은 것을 누리고 살려고 하는 인간의 마음, 이런 인간의 마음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그거는 성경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인생이 사는 동안에 너의 삶을 하나님이 평가하시고, 그리고 네, 너의 인생에 큰 이렇게 죄 짓는 그런 모습이 알고 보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은 없다고 그렇게 지었던 그런 인간들이라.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거역하고 미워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길이 그렇게 정말 슬프고 그런 인생이 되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오늘 이제 참 이 좋은 정원에 앉아서도 그냥 우리의 마음이 슬픈 것은 이 나라가 정말 앞으로 내일이 어떻게 될지 그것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마음의 아픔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래도 절망하지 않고 행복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둘 때만 그게 가능합니다. 왜? 우리 인간이 사는 이 세상은 정말 이 여기 이런 아름다운 것도 있는 것 같지만 또 더 좋은 것을 내가 막 누리고 그걸 뺏고 가지면 더 좋은 세상에서 오랫동안 영원토록 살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은 길어야 있지 지금은 백 세 시대라 해도 백 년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판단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이고, 네가 그 세상에서 너에게 주어진 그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이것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하는 그 영원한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갈 수 있는 그 나라에서는 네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떤 마음으로 무슨 일을 했느냐, 그거에 대한 상급이 주어지는 곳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얘기를 할 때는 저도 참 많이 부끄럽네요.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내 상급이 얼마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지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영원한 곳에서 가진 것도 없고 누릴 것도 없을 것 같은 그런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하나님 나라는 갈 수만 있어도, 있기만 해도 그곳은 정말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그런 아름다운 곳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나라를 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죄가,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인생이고 내가 얼마나 죄된 인생이고 내가 얼마나 있지 정말 악한 자였는지를 깨닫고 우리 하나님 그분만이 선하신 분이라고 인정하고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영, 그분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 아름다운 천국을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제 내가 이 천국 같은 이런 공간에서도 천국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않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런 마음이 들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 내가 이제 이 좋은 곳에서 감사할 줄 모르고 만족할 수 없다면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하지 못한 탓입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주여, 내 죄를 용서하시고 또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이 세상에 하나님을 거역한 많은 사람들을 주님 용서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부족한 종의 오늘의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도 이제 주님 앞에 정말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살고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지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